Subscribe me.
옷은 바르게 걸어요.
아, 다녀왔습니다.
토토 왔구나. 아빠는?
아빠 주차장에 갔어요.
그래? 토토 얼른 옷 벗고 손 씻으렴.
네. 비누 거품을 내고 슥싹슥싹 뽀드득 뽀드득 와글와글 병균들이 도망가요. <laughs> 엄마, 다 했어요.
어, 그래. 어머나 세상에. 토토, 이게 다 뭐니?
토토 옷 벗었어요.
옷을 벗어서 이렇게 아무렇게나 던져놓으면 어떻게 해?
<laughs> 토토는 블록놀이 할 거예요.
토토! 어.
<laughs> 뚝딱뚝딱 집을 짓고.
토토, 블록놀이가 재밌나요?
네, 제일 재밌어요. <laughs>
엄마는 지금 뭐하고 계실까요?
몰라요.
저길 좀 보세요.
어, 네? 엄마다! 엄마!
어, 이게 다 뭐람. 따라다니면서 치워야 하다니 원. 어.
엄마! 엄마!
엄마 기분이 어떤 것 같아요, 토토?
어, 기분이 안 좋아요. 엄마가 힘들어요.
네. 엄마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랴, 집안일 하시랴 정말 힘드실 거예요.
네.
집안일은 조금씩 나누고 가족들이 모두 엄마를 도와드려야 해요.
도와야 해요.
네. 외출하고 돌아오면 신발을 벗어 가지런히 정리하고요.
가지런히 정리해요.
외투도 벗어 옷걸이에 걸고요.
옷걸이에 걸어요.
벗은 양말이랑 더러워진 옷은 세탁 바구니에 넣어요.
세탁 바구니에 넣어요.
네, 잘했어요, 토토. 앞으로 토토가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기. 어때요? 약속할 수 있나요?
약속. 엄마, 엄마, 토토 왔어요.
어서 오렴, 토토.
아, 맞다. 가지런히 정리.
어머나, 우리 아들 정말 기특한걸.
아, 토토, 이제 옷도 마구 벗지 않아요. 옷걸이에 걸고 정리할 거예요.
그래? 덕분에 엄마가 정말 편해지겠는걸?
엄마.
토토는 이제 벗은 옷은 옷걸이에, 세탁할 옷은 세탁 바구니에 꼭 담기로 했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내 옷 정리는 내가 스스로 할 수 있겠죠?
토토처럼. <laughs>